오늘 연중 제10주일입니다. 또한 조부모와 노인의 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복음은 이제 요한복음인데 소위 5,000명을 먹이신 기적을 일으키신 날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앞부분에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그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였으니 이 사람들이 이제 배고플 때가 됐는데 어떻게 이 사람들 5,000명, 장정만 5,000명이니까 거기에 딸린 식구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가족끼리 안 온 사람도 생각을 하면 예를 들어서 한 반수만 가족끼리 왔다. 그러면 몇 명이야? 5,000명 플러스 2,500명. 어? 아니 2,500명이 뭐야? 애들, 가족이 왔다 그러면 부인과 애들 뭐 이렇게 왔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한 10,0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까? 뭐 옛날에 그 시절에 무슨 뭐 주변에 뭐 편의점이 있습니까? 마켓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걸 어떻게 할까? 근데 이제 여기서 필립보에게 물어봅니다, 예수께서. 근데 이걸 여기 이제 이 요한복음서가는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이다 이래요. 자, 그러면 필립보의 이 대답은 어떻게 몇 점을 줘야 됩니까? <laughs> 예수님이 원하신 대답이 100점이라면 필립보의 대답은 몇 점 정도 될 것 같아요?
30점이요.
<laughs> 그지? 그냥 있는 그대로. 야, 이거 뭐 필립보가 계산은 좀 그래도 했나 봐요. 200 데나리온어치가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뭔가 돈을 주고 빵을 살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 10,000명 가까이 되는 사람을 돈이 충분하고 빵가게도 있다고 치고 사서 나누어 주는 데만 해도 이거는 끝에 받는 사람은 굶어 죽겠어요. 예, 불가능한 일이다. 그죠?
자, 근데 여기 뒤에 보면은 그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계획이 있었다. 어떻게 할지는 알고 계시면서 스스로 하려고 하는 일은 알고 계셨는데 그냥 필립보를 시험해보려고 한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당신이 하시려는 일은 5,000명을 먹이신 이제 기적을 일으키시려고 하는 거다. 이런 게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던 이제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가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건 뭐 오병이어라는 말로 이제 전해져 내려오죠. 예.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뭐 어떻게 하겠어. 그런데 이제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냥 계속 나눠주는 거야. 원하는 대로 나눠주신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은, 이 복음에 우리가 주안점을 둘 건 뭐냐면, 이 기적이 일어났다 이거야. 기적이. 어? 기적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기적에 관심을 두죠. 예, 이게 대단한 거 아닙니까? 5,000명을 먹이신 기적. 그러니까 이 복음 끝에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왕으로, 예수를 이제 왕으로, 그 오시기로 돼 있는 예언자시다 하면서 임금으로 삼으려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먹을 걸 주고. 그러니까 민생을 해결해 준다는 거야. 여러분, 민생을 해결해 주면 왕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민생 가장 기본적인 걸 지금 해결 못하니까 윤석열이 욕먹는 거 아니에요? 예. 바보 아니에요, 바보. 그 대통령 되자마자 중국과 디커플링 하면서 중국이 미국보다 훨씬 더 우리가 수출을 많이 하는 나라인데 아무 이유 없이도 단 하나의 이유, 그냥 미국 형님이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도 해야지 하고 그냥 야 그럼 이왕 할 바에 그냥 대차게 한번 나가자고 아주 그냥 총대 들고 앞으로 나갔어 그냥. 예? 그러면서 중국하고 절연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수출을 못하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수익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IMF 때보다 또 이 코로나 때보다 지금 더 심각한 이 민생 위기를 맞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 지난달 벌써 100만 명의 소상공인들이 문을 닫았다는 거야. 어? 또 대출 받은 거 갚을 능력도 없고, 어? 그 은행이 흔들려요 이제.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 말 한마디로 바보 같은 총대 들고 나간 거야 그냥. 아이고 미국 형님이 중국을 제재를 하니까 우리도 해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손해보는 거 아니에요. 어? 근데 뒤를 딱 봤더니 아무도 안 쫓아와. 여러분, 이 동남아시아 사람들, 이 국가들은요, 중국과 미국 등거리 외교를 합니다, 지금. 그러면 서로 모셔갈라 그래. 어? 서로. 중국도 베트남에 가서 어이구 니네들 잘해줄게 그러고, 미국도 베트남에 가서 니네들 잘해줄게 하고, 서로 모셔갈라 그런다니까. 그 지정학적 위치는 우리가 최고의 지정학적 위치예요, 그게. 옛날에는 지정학적 위치 때문에 정치적으로 또 이 전쟁이 막 일어나고 그랬지만 지금은 달라요. 세상에 바뀌어서. 서로 모셔갈라 그런다. 응? 그래서 세계 그냥 30등, 40등 하던 나라가 10등 안으로, 경제 10등 안으로 들어왔는데 그걸 지금 바보처럼 말 한마디로 망가뜨리는 거 아니에요? 전혀 하는 게 없어요. 어? 무례하지. 어? 정치적인 상대에게 정당하게 협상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어? 야당 대표를 한 번도 안 만나잖아. 어? 이런 바보가 어딨어. 어? 정치를 안 해요, 안 해. 무정부 상태야, 지금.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놈들도 다 말들을 안 듣고 그냥 뭐. 어? 오히려 V0, 어? 마누라한테 그냥 놀아나는 거 아니야, 지금? 응? 채상병 그 로비 그 거의 확실시 되게 지금 드러나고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추측합니다. 예. 지금 나온 뉴스만으로도 V1 마누라야. V2 없어. 그냥 놀아나고 있습니다. 이런 바보가 이 세상에 어디 있어. 응? 자, 그래서 이 기적에 우리가 초점을 두기보다는 민생을 해결하셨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기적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 매일매일 기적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인식을 우리가 안 해서 그렇지. 지금 숨 쉬는 거 하나도 기적입니다. 어? 여러분, 이 지금 숨 쉬는 거, 우리 지금 이 대기권 안에 산소가 있잖아. 이 산소가 어디서 만들어져요? 누가 만드니까 있는 거야. 예, 그건 가장 큰 리소스는 바다에 있는 그 식물성 플랑크톤이 이산화탄소를 머금고 산소를 내뿜기 때문에 이 지구 안에 산소가 있는 겁니다. 이 바다에 사는 그 플랑크톤, 식물성 플랑크톤이 지금 우리를 숨쉬게 한다. 그런데 이 대기가 지구 안에 이렇게 머물러 있다. 대기가 우주 바깥으로 안 빠져나오고 머물러 있는 이유가 뭐예요?
중력입니다. 중력. 중력이 이 산소를 붙잡고 있는 거야. 이거 자체가 기적 아니에요? 예. 또 여러분들 지구에서 달을 보면 이렇게 보름달 있을 때 달 보고, 또 태양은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그렇게 칼라로 된 유리를 끼고 이렇게 보면 태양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동그랗게. 여러분 지구에서 보는 태양과 지구에서 보는 달의 크기가 똑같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실제 크기는 뭐 완전히 다르지. 거리도 다르고. 근데 똑같아. 우리가 지금 보는 그 사이즈는. 그러니까 일식 생기잖아. 이런 게 기적 아니야? 이거 누가 이게 플랜한 것처럼, 예. 디자인하는 건 것 같아. 예. 그런 설도 있어요. 야, 이거 누가 디자인했다. 예, 분명히. 예. 절대자가 있다. 이런 식의. 이거 자체가 기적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적은 매일 일어나고 있다. 여러분들 우리 생명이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하루에 눈 뜨고 일어나서 활동하고 이 우리 육체가 움직이는 거 이 자체도 기적이다. 여러분 이 우리 육체의 열 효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인간이 만들어 놓은 기계 중에 가장 열 효율이 있어봐야 몇 프로나 될 것 같아요? 응? 여러분 자동차 운전하잖아요. 그러면 휘발유를 만약 100을 넣었다. 그러면 자동차가 움직이는 데 쓰는 그 힘은 <clears throat> 20%도 안 돼요. 나머지 80%는 열 손실로 다 빠져나가. 기계가 그렇게 엉터리야. 인간이 만든 기계가. 어? 그만큼 엉터리라는 거예요. 열 효율이 별로 안 나요. 기껏 해봐야 25% 막 이렇게 돼. 근데 지금 이 우리 에너지, 인간을 기계로 보고 그 열 효율을 따지나요? 이 분자생물학 이런 데서 40%나 됩니다. 40%. 이건 상상조차 못해요. 열효율 40% 내는 기계를 인간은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예. 아무리 공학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해도 이거 신기하다는 거야. 예. 이거 기적이다, 이런 게. 기적은 매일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뒷부분에 이제 가서 보면, 그래서 <clears throat> 보리빵 5개랑 물고기 2마리를 많이 나눠주고, 여기서 이제 예수께서 최초로 그 친환경적인 말씀을 하시죠. 예, 남은 거 <laughs> 모아라. <laughs> 여러분, 음식물 찌꺼기 몇 조씩 지금 낭비되고 있는데, 예수께서 남은 거 모아라. 이거 인류 최초로 친환경적인 말씀을 하시고 실천하신 분이다. 예수가. 남은 거 모으니 12광주리에 모아졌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인류가 그런 친환경적이고 또 낭비하지 않는 그런 것들은 시대를 뛰어넘어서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이 자원은 한정돼 있는데 우리가 자원을 너무 무분별하게 많이 쓰면 후세대에 피해를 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 재활용하고 뭐라 그래 그거 아나바다인가? 아나바다라 그러죠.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쓰고.
다시 쓰고 아나바다.
네.
그래서 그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이거 창피한 거 아니다. 자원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생활 안에 우리가 이제 습관을 들여야 되고, 그러니까 뭐 당근 마켓 이게 아주 굉장히 활성화되는 거 아닙니까? 예, 저도 당근 애용자인데, 예, 좋은 물건을 싸게 살 수 있어요. 또 파는 사람도 아예 필요 없으니까 뭐 내다 버리기는 좀 그렇고, 예, 다시 싼 값에 팔면 서로서로 자원을 아끼게 되잖아요. 그걸 예수가 처음으로 시초다, 예수가. 저는 이 기적 묵상을 하면서 또 하나 신기한 건 12 광주리 12개가 어디서 났을까? 이게 좀 신기하잖아. <laughs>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민생을 해결하니 당장 임금으로 모시려고 하잖아요. 자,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런 자리를 탐하시지도 않고 또 그걸 하러 오신 분도 아니고 이 섬기러 오신 분이셨기 때문에 혼자서 다시 산으로 물러가셨다. 이 오늘 복음의 말씀입니다. 자, 끝으로 오늘 조부모와 노인의 날이니까 우리가 이 지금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잖아요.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초고령화 시대라고 그럽니다. 우리도 초고령화 시대에 이제 들어서려고 합니다. 자, 조부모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지. 자, 우리가 옛날에 뭐 대가족 문화 뭐 이런 게 있었다 그러는데 그것도 사실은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 팩트는 아니에요. 여러분, 대가족이 살려면요 돈이 많이 듭니다. 근데 옛날에 모두가 대가족 아니었어요. 그 대가족이라는 것은 양반들, 돈 있는 양반들이 대가족이었지, 민중들은 대가족 이루지 못합니다. 어찌됐든 중산층이 좀 두텁게 있을 때, 뭐 저 어렸을 때만 해도 할머니 같이 계셨단 말이죠. 예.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하고 같이 산 그 경험들이 있다. 그러면은 그 집안에 이 조부모 한 분이라도 계시면 뭔가 든든하잖아. 그죠? 애들도 봐주고, 또 옛날에 뭐 집 지키다 뭐 이런 것도 있었지. 뭐 좀도둑도 있었고, 살기 힘들 때는. 또 아파트가 아니고 이런 일반 주택이었으니까 밤 넘어 들어가기도 쉬웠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누구라도 한 사람이 있으면 든든하고 또 애들 교육에도 좋고, 그죠? 할머니 할아버지도 이런 예의범절 교육도 시키고, 뭐 그런 아주 큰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노인의 역할이 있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이제? 은퇴도 빠르게 되잖아요. 뭐 옛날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60세 이제 전후에서 다 은퇴를 하고, 뭐 빠르면 뭐 40, 50대 막 일을 그만두고 뭐 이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뒷방 늙은이 되는 거죠. 근데 아직 체력적인 거 뭐 100세 세대니까, 100세 시대니까. 체력적으로는 70, 80대도 정정합니다. 예. 그러니까 일을 좀 더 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노인들의 숙련된 기술도 있을 테고, 또 경험, 연륜, 뭐 이런 게 굉장히 소중한 자산인데, 그냥 뒷방 늙은이 취급하고 이러면은 이 사회가 그 귀중한 자원을 놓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령화 시대가 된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데, 어차피 고령화 시대가 됐다면 그 고령의 그 노인들을 어떻게 그러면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게끔 이 사회가 마련해 줘야 될 건가, 이거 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기껏해야 이 정치적으로 그냥 그 뭐 탁상 행정하고 showing up 하려고 일거리 많이 창출했다고 딱 보면은 그 폐지 줍는 사람들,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일, 그런 거, 혹은 그런 일보다 더 일 같지도 않은 일, 그냥 와서 그냥 시간 낭비하고 또 임금도 최저임금이 아니라 시간당 뭐 2,000원, 3,000원 이런 일자리를 마련했다고 막 자랑하는, 서울시에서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이거 바보 같은 짓이다. 예. 그러니까 무언가 무슨 뭐 세대 간의 싸움을 붙일 게 아니라 좀 더 이 노인들이 정말 보람차게 일할 수 있는 어떤 일자리, 일거리, 이걸 좀 만들어 줘야 된다. 그래야 이 사회가 좀 더 이 상생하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노인이 되면은 아무래도 근력이 떨어지고 또 노환으로 아프기도 하고, 그럴 때 이제 그 요양보호라든지 이런 시스템, 그러니까 복지 시스템을 또 잘 갖춰줘야 되겠죠. 근데 그것도 그냥 현대판 고려장 요양원 그냥 모셔놓고 쳐다보지도 않고 요양사 한 사람이 5명, 6명 돌보게 하는 그런 요양원은 말도 안 되는 거다.
여러분, 한 사람 돌보는데요, 한 사람이 돌보기 쉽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교대로 돌봐야 제대로 된 돌봄이 되지. 근데 한 사람이 다섯 사람 돌보기 쉽지 않아요. 이런 것들이 아직 우리 지금 사회 안에서 굉장히 부족한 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조부모와 노인의 날을 맞이해서 어떻게 우리 이 사회가 좀 더 그런 노인들 또 연로하신 분들, 이분들을 어떻게 인간다운 그 삶을 영위해 갈 수 있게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건가, 어떤 시스템, 법 이런 걸 마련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